얘야, 내가 너한테 남겨줄 게 있다. 언젠가는 꼭 내 몫이 될 거다.
결국 저를 진짜 이해하고 아껴준 이는 시어머니셨습니다. 30년 헌신한 아내에게 폐암 거짓말로 이혼 요구한 남편, 시어머니 유언장이 모든 음모를 뒤바꾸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제 사연이 계속됩니다. 저는 제주도에서 민박을 운영하는 66살 김순자입니다. 돌아가실 때까지 30년 넘게 시어머니를 정성껏 모시며 살아왔어요. 남편은 공기업에서 성실히 근무하다 은퇴했고 퇴직금도 넉넉히 받아서 이제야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남편이 은퇴하고 나서부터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어요. 은행을 자주 들락거리고 전화는 저 몰래 받고 어느 날은 갑자기 무릎을 꿇고 앉더니 여보, 나 폐암 3기 진단받았어. 오래 못 살 것 같은데 당신 고생시키기 싫어. 이혼해줘요라고 하는 거예요. 너무 놀라서 병원 검사지를 확인해 봤는데 거기엔 정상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며칠 뒤 딸아이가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왔어요. 시숙이 서울 근교에 수십억 원짜리 건물을 샀다는 거였어요. 평범한 은퇴 생활을 하던 분이 어떻게 그런 큰 돈을 마련했을까요? 그 순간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생전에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. 얘야, 내가 너한테 남겨줄 게 있다. 언젠가는 꼭 내 몫이 될 거야. 급히 오래 비워둔 시댁으로 갔어요. 낡은 장롱을 뒤져보니 깊숙한 곳에서 시어머니 친필 유언장이 나왔습니다. 내가 젊을 때 돈만 생기면 밭을 사둔 게 꽤 된다. 이제 개발지역으로 지정돼서 값이 엄청 올랐다. 절반은 며느리 몫이다. 공증도 받아뒀으니 혹시 아들들이 욕심내면 이걸 써라. 옆에는 시어머니 목소리가 담긴 녹음기도 있었어요. 30년 동안 내 곁을 지켜준 건 며느리뿐이었다. 어머니의 육성이 생생하게 들렸습니다. 다음 날 남편이 이혼 서류를 들고 왔는데 바로 그때 법원 집행관과 변호사가 집으로 들어섰어요. 저는 떨리는 손으로 유언장과 녹음을 공개했습니다. 숨겨뒀던 토지의 존재가 드러나면서 남편과 시숙의 음모는 완전히 무너졌죠. 법원은 제 권리를 인정해 주었고 정당한 몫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. 지금 저는 제주 바닷바람을 맞으며 진짜 제 인생을 살고 있어요. 남편에 대한 원망보다는 이제 홀가분한 마음이에요. 30년을 함께 살았지만 결국 진짜 저를 이해하고 아껴준 건 시어머니셨더라고요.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